한국어도 되고 영어를 하고 한국문화와 많이 알게 됐고 관심도 많이 생겼던 것 같고.
아유, 아유,
한국말이요? 솔직히 드라마 봤을 때는 살짝 그랬어요. 너무 과한 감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말을 너무 길게 배짱.
아유. 또 아빠 신발 갖고 들어왔네. 이것들이 수건 찢어먹겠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가 수건 하나에 들러붙고. 아, 아빠 신발을 왜 또 갖고 들어왔어? 막! 납! 아저씨 목소리 조금 조용해졌죠? 아저씨가 답! 하고 큰 소리를 치면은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런 식으로 교육을 시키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데리고 가게 되면은 여러분 나름대로의 교육을 또 시키십시오. 지금 그게 제일 잘 먹혀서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정신없네 진짜. 아저씨의 최애 술안주. 제일 저렴하잖아요. 애들도 같이 먹을 수 있고요. 그래서 달걀 세일할 때는 무조건 두 판씩 삽니다. <laughs>
어휴, 비켜봐, 비켜봐. <laughs> 비켜봐, 좀 닦자. 방 닦자, 방 닦자. 방 닦자. 나중에 하자, 나중에. <laughs> 이유.
아저씨가 간식을 시켰어요. 그래서 새끼들 것까지 시켜서 쬐끄만 간식은 새끼들 주고 큰 거를 복순이를 줬더니 복순이가 그 큰 것도 잘근잘근 씹더니 새끼들한테 뱉어내버리고 마네요.
이거 어디 나갔다 올 때마다 이렇게들 다 마중 나오니? 이 이종 철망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laughs> 난 이놈들 잡으러 갈 수도 없는데. <laughs> 물 줄게, 기다려, 주니어. 아빠 빵도 사왔다. 네 누나는 안 왔냐? 이리와, 이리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간식 있다. 아빠가 니들 간식까지 샀지. 자, 여기 있다. 야, 칠복아. 왜 그래? 응? 어떤 놈이 먹고 어떤 놈이 안 먹었는지 알 수가 있어야지. 야, 복순이 너 안아. 안아. 응. 등치. 많이 샀다, 많이. 아빠 한 달 술값 다 털었다, 이놈들아. 저 그만 먹어 이제. 저 뛰고 이제. 응. 엄마 수술 받으러 가야 돼. 수술 받으면은 병원에서 한 이틀 있나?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네. 한 번도 시켜본 적이 없어서. 조금 큰 거 있어. 이건 쬐끄만 거. 딱 일부러 얘네들 주려고 쬐끄만 거. 야, 일단. 응, 여기. 씹어, 씹어. 삼키지 말고, 이 새끼들아. 다 데리고 왔어, 복순아?
쟤네들 사료도 주고. 왜? 뛰어오르겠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걸레! <laughs> 다 먹었어? 이제 내려가, 그럼. 다 먹었으면 내려가. <laughs> 아, 이쁜 강아지들 좀 입양 좀 해주세요. <laughs> 7마리 다 못 키워요. <laughs> 첫 배에 뭐 이렇게 많이 났냐. 먹어. 괜찮아. 정말 몸이 많이 좋아졌어요. 주니어를 보러 나오면은 복순이 칠복이가 쫓아나오고, 그러다 보면 새끼들도 우르르 쫓아나오고. 응? 주니어 살살 다뤄, 새끼들. 주니어? 아이, 착하라. 들어가야 되겠다. 자, 요 닭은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거 삶았고요. 요것도 요거트 드레싱입니다. 요거트. 그래서 오늘 양상추를 하나 사왔어요. 닭 삶은 거 살코기 조금 위에다 올려놓고 드레싱 뿌려서 먹으려고요. 이놈들을 닭고기를 조금씩 맛보게 해줬더니 <laughs> 난리네요. <laughs> 기다려.
아, 요거는 뼈 고양이 줘야죠. 길냥이들 주고. 이거는 이제 이놈들 국에다 말아서 밥 말아줘야죠. 아저씨도 몇 점 얻어 먹었습니다. <laughs> 아, 아마 다음 생에 태어나도 이번 생애처럼 닭을 많이 살고 보지는 못할 것 같아요. 닭을 정말 엄청나게 삶네요. 복순아, 양상추에 고기 싸서 줄게. 오케이? 응. 너는 야채 안 먹으니까. 이거 왜 남겼어? 하나. 이거 왜 안 먹어? <laughs> 먹기 싫으면 먹지 마. 이거 지금 다 먹으면 안 돼. 밥 말아서 줄게. 살 좀 쪄야지 이제. 아, 토종닭 보내주신 구독자님, 아, 드레싱 보내주신 구독자님 덕분에 아저씨 요즘 잘 먹고 있습니다. 오늘은 닭살과 샐러드랑 같이 먹고 있고요. 이놈들도 닭고기 맛을 보여줬더니 거의 반 미칠라 그래서 아저씨가 애기들 먹을 수 있는 간식을 좀 많이 샀습니다. 요거는 닭살은 그 닭국물에 넣고 오늘 끓여놓고 한 두세 번 더 줘야죠. 다 모두들 먹을 수 있게. 안 된 거는 주니어는 주지 못합니다. 미역국 끓일 때는 항상 줬는데 미역국을 안 끓여가지고 양이 너무 적어서 복순이 위주로 먹이겠습니다. <laughs> 칠복아, 이리와, 이리와. 밖에 새끼 있냐?